노잼 노잼 신노잼. 자, 여러분, 오늘은 카트라 하겠습니다. 카트라하고 막자 모드. 그리고 카트라이더 아이디 좀 바꿔야겠다. 아니, 쌍베나 이런 걸로 바꿔야겠어. 호시각 이건 좀 진짜 아닌 것 같다. 아, 근데 쌍베는 내 생각인데 절대 안 될 것 같은데. 아, 야, 근데 이거는 진짜 나 때문에 만들었다. 이거 전부 다 내가 맨날 자주 하던 맵이잖아. 풍월량님이 뚫었던 맵이 뭐지? 빌리지 손가락인가? 풍월량님 그 몇 분 몇 초로 했어요? 5분? 그러면 나는 그 3분으로 하겠습니다. 그럼 난 3분으로 할게. 야, 이거 안 되겠는데, 뭐야?
전설이 돌아왔다 전쌍베.
개못 맞고. 이거 4분 했으면 그냥 뚫었겠다. 4분 하면 그냥 뚫어요.
혼자 처먹을 정
아이고!
3분 10만.
일기점프. 아! 으아!
역사의 구마모를 맥기라.
근심 걱정 다 떨치고 마시고 취하는 날이란 말이다.
아이고, 그리즈 <laughs> 뻥이라, 뻥이라고.
아몰라 기본도 꿀꿀한데 그냥 던지.
아.
저도 아까 건 거 미리 걸고 갈게요. 곧 과제하러 가야 하는 학식 중이라 그럽니다.
돈에 땡기라, 돈에 제대로.
힘내세요 쌍베님.
존나 악마 새끼네. 이걸 맞고 싶나?
주방에서 라면 끓이다가 샷건 치는 소리가 들리.
아, 근데 행복 프라랑 반스랑 존나 짜증나게 하네. 왜 저러지? 저거 딱 보니까 그거네. 옛날에 내 파트랑 그 뭐야, 집게 킹킹 같은 애들이네. 개개인으로 보면 존나 별 볼일 없는데 두 명 합치면 이제 개짱나게 하는 거.
쌍베는 리얼 키보드에서 쉬프트키 빼버리면 더 잘할 듯.
아, 나와! 이거 근데 아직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아직 1분 남았어요. 충분해. 여기로 빠지고. 이거 근데 아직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름을 바꿔야겠어. 올스타라는 이름은 이제 적폐야. 딱 없애버리고 뭔가 새로운 이름이 없을까?
1악장 비브라토, 2악장 모데라토, 6극찬 1 트리플 악셀 1박종 달성.
쌍경대. 아, 근데 이 차 진짜 쓰레기다. 드리프트도 안 되고, 씨. 아! 아! 아, 존나 치명적이다. 아! 아! 됐다! 이거 땄다! 끝! 아! <laughs> 노잼! 노잼! 신노잼. 근데 막자 모드 자체가 너무 쉽다. 내 룰이 훨씬 긴장감 있고 재밌어. 아유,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정말 만약에 정모할 일 있으면 VIP석으로 제가 모시겠습니다. 한식 뷔페나 이런데.